아주 먼 옛날, 온 세상 사람들은 모두 같은 말을 쓰고 있었어요. 사람들은 동쪽으로 이동하다가 시날이라는 넓은 평원을 발견했죠. 그곳에서 사람들은
우리 여기 모여 도시를 짓자. 그리고 하늘에 닿는 탑도 만들자.
또 사람들은 말했어요.
우리가 흩어지지 않게 우리 이름을 남기자.
그렇게 사람들은 흙으로 벽돌을 빚고 그것을 단단히 구워 탑을 높이 쌓기 시작했어요. 탑은 하늘을 찌를 듯 점점 더 커졌죠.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보셨어요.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
이 사람들은 하나 되어 같은 말을 하고 있어. 이대로 두면 그들이 계획한 것은 뭐든 해낼 수 있겠구나.
그래서 하나님은 사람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어요. 이제 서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전혀 알아들을 수 없게 된 거예요. 벽돌을 나르던 사람도, 설계하던 사람도, 일꾼도 말이 안 통하자 결국 함께 일을 할 수 없었어요. 그들은 도시를 완성하지 못한 채 제각기 다른 곳으로 흩어졌답니다. 하나님이 그곳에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다고 해서 바벨이라고 하셨고, 하나님이 그곳에서 사람들을 온 땅에 흩으셨습니다. 하나님은 사람들이 교만하여 스스로 이름을 높이려 할 때 그들의 마음을 멈추게 하셨어요. 진짜 위대한 것은 우리가 만드는 탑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마음이라는 걸 우리는 기억해야 해요. 오늘의 이야기가 좋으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을 부탁드립니다.